호떡집을 불났어. 예. 호떡 사러 갈 거예요. 호떡집에, 예, 호떡과 피자, 핫도그를 사러 갈 거예요. 예, 호떡은, 예, 호떡 어떻게 빚어요? 이렇게 빚이죠? 예, 호떡 아저씨 합니다. 시작. 호떡 아저씨, 호떡 주세요. 열 개만, 열 개만 빨랑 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크게, 큰 거 주세요. 어, 호떡에 뭐가 들어가요? 맛있어요? 설탕. 예. 설탕도 넣어주세요. 예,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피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피자를 이렇게 세워서. 예. 피자 아저씨, 피자 주세요. 열 개만 빨랑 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거, 큰 거 주세요. 피, 치즈, 피자는 뭐가 들어가요? 맞어요? 치즈. 예. 치즈도 주세요. 예. 예, 핫도그는 또 어떻게, 핫도그는 이 머리로 표현할 거예요. 핫도그 아저씨. 그리고 코에다 이렇게 대보세요. 예. 핫도그 아저씨, 핫도그 주세요. 열 개만 빨랑 주세요. 작은 거 말고 큰 거는 여기 턱에다 할까요? 큰 거 주세요. 예. 핫도그 뭐 넣어야 돼요? 케찹. 케찹도 발라주세요. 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화장을 아무리 예쁘게 해도 웃지 않으면은 예쁠 수가 없어요. 그죠? 예, 그리고 못생긴 사람도 웃으면 예뻐져요. 그냥 아무리 예쁜 사람도 찡그리면은 예쁘지가 않아. 그죠? 그래서 예, 이렇게 많이 웃어야 됩니다. 웃으면은 관상이 바뀌어요. 그죠? 우리가 관상 바뀌는 웃음 성형수술을 할 거예요. 근데 웃음 성형은, 예, 강남에 가서 웃음 성형을 하려면은, 성형수술을 하려면 이천만 원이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가죠? 예, 근데 우리는 공짜로 성형을 할 거예요. 그죠? 얼마나 좋아요? 예, 운수 대통 하셨습니다. 이천만 원 오늘 벌어가는 거예요. 그죠? 예, 그래서, 예, 눈을, 예, 눈 고치고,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입 고치고, 턱 고치고, 턱 고치고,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턱 고치고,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턱 고치고, 딱, 딱, 딱. 아이고, 예, 이렇게 했는데, 선생님들 육십, 육십, 칠십 대잖아요. 예, 오십 대 분이 안 됐어. 신경 쓰면 안 젊어졌어요. 그래서 사십 대로 갔어요. 사십 대. 사십 대로 가서 만족스러울 때까지 한번 고쳐보자고요. 예, 그렇죠? 예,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사십 대는 젊으니까 조금 빨리 해야 되겠죠? 예, 시작. 눈 고치고, 눈 고치고, 딱, 딱, 코 고치고, 코 고치고, 딱, 딱, 입 고치고, 입 고치고, 딱, 딱, 턱 고치고, 턱 고치고, 딱, 딱, 눈 고치고, 딱, 코 고치고, 딱, 입 고치고, 딱, 턱 고치고, 딱, 눈 고치고, 코 고치고, 입 고치고, 턱 고치고, 딱, 딱. 아이고, 예, 사십 대에서 이십 대로 가면 이십 대, 이십 대가 됐어요. 아, 한번 보세요. 좀 젊어지셨나? 예, 젊어지셨죠? 예, 그럼 육십, 십 원짜리가 빠졌다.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버려? <laughs> 그래요. 수수방관한대요. 아, 여기 충성씨, 충성 선생님만 따라 버려. 수수방관한대요. 그러면은, 예, 오백 원짜리 빠졌다. 오, 오백 원짜리. 주실까요? 예, 예, 자포자기 한대, 자포자기. 아이, 뭐, 오백 원짜리인데, 뭐, 그냥 말지 뭐, 그런데요.
아,
근데 이제 좀 달라져. 예, 오천 원짜리 빠졌다. 어, 오천 원짜리 빠졌어요. 어떡하겠어요? 꺼내야죠? 예, 안절부절한대, 안절부절. 이거 꺼내야 하나, 말이 하나. 예, 오천 원이면 과일 사서 며칠을 먹는데, 그래서 안절부절한대요. 예, 그래, 그런데 또 만 원짜리 빠졌대요. 예? 어, 엄매나도 이판 사판 건져! 예, 건져. 예, 예, 만 원짜리 빠졌으면 이판 사판 건진대요. 근데, 예, 오만 원짜리 빠졌을 때 어떡할까요? 어, 빨리 어떻게? 예, 건져요. 들어간대, 입수 준비 한대요. 들어가려. 오만 원짜리가 크니까, 예, 막 들어가려고 입수 준비 한대요. 근데 십만 원짜리 빠졌다. 예, 수영에 사상 결단을 내린대요. 사상 결단. 예, 사상 결단을 내린대요. 백만 원짜리 빠졌다. 백만 원짜리 빠졌어요. 목숨 걸고. 그렇죠? 변기를 부숴버린대요. 근데 또 남편이 빠졌다. <laughs> 내려?
내려, <laughs> 내려.
남편이 빠지면 내려버려? 자, 어, 그래요. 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는 남편. 음. 남편 빠졌다. 버려. 다 버린다. 아이고, 우리 남편들 큰일 났네. 다 버린다네. 저는 조금 우리, 우리 남편이 지금 아직까지 돈 벌어와. 그래서 조금 이뻐서 막대기 하나 딱 줄 거예요. 집에 가면 잤잖아요. 그럼 이렇게 건질 거예요. 건져. 건져내. 낚시로 건져낼 거예요. <laughs> 그래요. 이렇게 웃자고 해본 소리입니다. 예. 그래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새는 무슨 새일까요? 이 세상에서 가장 예쁜 새?
아닌데.
우는 새?
웃는 새?
참새? 또? 날새. <laughs> 날새예요, 날새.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사, 사랑스러운 새는 누굴까요?
아니,
널새, 널새. 예, 누가 사랑스럽다고 해.
널새. 아, 널새.
널새. 예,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새는 우리 새. 우리 새. 그죠? 우리라는 단어는 우리나라만 쓴대요. 예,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 저는 예, 그 원룸을 하니까 외국 사람들 많이 접하잖아요. 중국에서도 너, 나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친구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미국도 그렇고 근데 우리나라만 유독이 우리라는 단어를 써요. 예, 그래서 우리가 단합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 우리나라 우리 아름다운 새가 우리나라. 예, 너와 내가 만나서 모여서 우리가 되고, 예, 또 서로 보듬으면서 안아주면서 사랑하면서 더불어 사는 세상. 예, 그게 아름다운 세상이겠죠? 네. 예, 그래요. 우리 서로 이렇게 웃어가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봐요. 네. 네, 그래요. 예. 오늘 제가, 아, 그래서 우리가 육십부터 사는 인생은 인생 팁으로 사는 거예요. 더불어. 예, 인생 팁으로 사는 인생이니까 제가 인생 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어나서서. 예.
할까 말까 할 때는 해라. 긴가민가 할 때는 하지 마라. 돌아갈까 말까 할 때는 하던 길 가라. 세 번 찾고 세 번 웃고 세 번 인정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잊지 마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 잊지 마라. 한 대로 거두는 게 인생이라지. 우리의 인생에 사랑도 챙겨요. 선물처럼 행복도 올 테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꼽 인사 잊지 마라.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배꼽 인사 잊지 마라. 한 대로 거는 게 인생이라지. 우리의 인생에 사랑도 챙겨요. 선물처럼 행복도 올 테니.